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YTN 되겠습니다. 자, YTN이 거의 상한가 마감 막판에 조금 밀린 이후부터 다음날 갭하락하고 시작한 이후부터 자, 10,700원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라졌죠. 오늘 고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무려 12% 저가권 대비해가지고 지금 거의 40% 육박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는데요. 자, YTN 과연 뭐 때문에 올랐는지 한번 잠깐 보시자면, 다름 아닌 신임 이동관 방통위원장이 취임 첫날에 공영방송에 대해서 개혁 속도전 내겠다라는 얘기와 함께 취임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대통령실에서도요, 뭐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자, 모든 공영방송이 지금 여소야대, 자, 야당 쪽에 붙어가지고 지금 계속 정부 욕을 하기 바쁘다. 이건 윤 대통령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자, 공영방송에 대한 개혁의 필요성을 이미 며칠 전부터 계속 얘기했고, 자, 이러한 입김을 신임 방통위원장이 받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취임사에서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무소불위 공영방송 근본적인 구조개혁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우리가 그러면 이런 것들 한번 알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걸 재료로 올랐다. 그래, 올랐구나. 이럴 게 아니라, 자, 이게 정말 갑자기 나온 뉴스인가 이미 준비된 것인가를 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 이동관 취임 첫날이잖아요. 그죠? 자, 6기 방송통신위원회 28일날 공식 출범한다는 것이 갑자기 일어난 일인가요? 아니란 거죠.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 그리고 취임사에서 이런 말을 한 것을 같이 재료 삼아서 올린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세력이 짜놓은 판때기가 지금 벌어진 것뿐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차트 한번 보시자면, 자, 요렇게 밑에서 조금 조금씩 저점 보시면 계속해서 모아서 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죠? 자, 신기할 정도로 추세 한 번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올려가고 있었다. 그리고 특정 지지라인 때 저항대 삼아가지고 이러한 연속해서 상한가 간 라인들 잘 버텨주면서 계속해서 고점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었죠. 자, 그러다가 밑으로 쭉 빼가지고 다시 한번 물량대 모아준 다음에, 자, 구름대 지나주고 다시 구름대를 지지 삼아서 올려준 다음에 결국은 이러한 자리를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해준 모습인 거죠. 자, 그만큼 준비된 작전이고 조금 오래된 작전이었다. 자, 6개월 전부터 미리 어느 정도 생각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모든 걸 해먹고 끝날 것이냐라는 게 굉장히 문제가 될 텐데요. 즉, 앞으로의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수급에서 정말 재밌고 의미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자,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오늘 개인이 40만 주가량 매수를 했고, 자, 외인이 지금 30만 주, 그리고 기관 쪽에서는 다 팔아 제꼈습니다. 30만 주 다 던졌고요. 자, 보험 쪽에도 33만 주 다 던졌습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될 거, 기타 법인 쪽에서 9만 주나 던졌어요. 그런데 자, 흔히 이런 기타 법인의 매도세는 정말 조심해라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최대주주 그리고 대주주와 회사 경영권 관련된 주요 인사들과 많이 엮인 것이 기타 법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타 법인 매도세 같은 경우는 자, 한번 오르면 계속 오르고 내리게 되면 계속 내리는 이런 추세의 연속성을 보통 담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건데 무려 9만 주나 나왔단 말이죠. 물론 기관이나 보험 쪽의 물량에 비하면 적긴 하지만 그래도 10만 주 가까이 되는 물량이 자, 최고점에서 한 번에 나왔다. 분명히 악성 신호로 보일 수가 있는데 자, 한번 보시면 이러한 분석에 있어서는 조금 더 상세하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키움증권에서 24만 주를 샀습니다. 개인 쪽에서 아까 강력한 매수세 있었죠. 아, 요 고점에서 물량을 어느 정도 많이 받았겠죠. 물린 사람도 분명히 꽤 많을 거고요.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뺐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자, 그리고 미래에셋, 삼성, NH, KB 모두 싹 다 팔아 제꼈어요. 특히나 KB 쪽에서 84만 주나 나간 것. 자, 보험 쪽하고 지금 기관 쪽에서 어디서 팔았는지 충분히 알 수 있겠고, 자, 우리가 정말 재밌는 점. 자, 한투 쪽에 지금 9만 주. 자, 어떤 물량으로 보이십니까? 기타 법인은 물량 수량과 거의 동일하단 말이죠. 즉 무엇이냐? 손바뀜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손바뀜이 된다. 그 말은 좀 무엇이냐? 바로 주가의 연속성이 어느 정도 있을 것이다라는 말과 동일하단 말이죠. 자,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수급 분석을 자세하게 해놔야 그 이후에 대처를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YTN이 지금 굉장히 고점입니다. 특히 10,700원 찍고 나서 위에 지금 10,000원 round figure 가격 최대한 지켜주면서 매물대 소화 작업 중인데요. 하지만 정말 저점 지켜주면서 고점 올려주면서 어렵게 만들어준 요 자리 한 번에 끝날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앞으로가 진짜 중요한데 그렇다고 무조건 손 놓고 기다리기에는 기본적으로 뺄 때는 화끈하게 시원하게 빼버립니다. 마이너스 30% 40%가 쭉 뺐다가 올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세력입니다. 자, 장중에 좀 보셔서 알겠지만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면 시장가로 2억 3억씩 지르는 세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턱대고 고점에서 그냥 버티고 있다가는 마이너스 50% 때려맞고 결국은 심리적 압박에 못 이겨서 발끝에서 발바닥 각질에서 손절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저점에서 산 다음에 고점에서 팔아가는 이런 전략 취하셔야 되는데 제가 YTN 매수매도 대응 전략에 싹 다 적어놨습니다. 이 세력의 끼 분석 철저히 했기 때문에 아까 수급 분석하신 거 보셨죠? 자, 이 세력들이 분명히 이 받은 물량들 반드시 위에서 털어먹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력의 끼를 바탕으로 매수가, 앞으로 매도가 얼마까지 갈지에 대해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뒤져보셔도 자, 가격대 정확하게 말해주는 유튜브 없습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전부 다 무료로 받아가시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구독자분들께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자, 우측에 010-7625-3168로 YTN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수급이 한번 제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대로 한 번에 절대 one way로 절대 안 빠집니다. 자, 어느 정도 거래 터져줬기 때문에 물량대 소화를 해주고 올라간 거라서 자, 우리에게 적어도 3일에서 5일 안에 20% 정도의 큰 수익 안겨줄 너무나 고마운 주식이니까 우리 반드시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는데 그날 그날 좀 엄청나게 이슈 강한 것들, 자, 구독자분들께서 고민 많으셨다가 이슈 있는 종목들 제가 실시간도 리딩도 해드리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카나리아 바이오 리딩 해드렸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어떻습니까? 자, 최근에 이렇게 몇 개월 동안 거의 반년 동안 미친 듯이 내려꽂다가 밑바닥에서 어마어마하게 상한가 근접한 이러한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분석하면서 실시간으로 프로그램 매도세에 대해서 프로그램 매도세 분석해가지고 자, 이제 매도세가 어느 정도 끝났으니 그쯤에서 팔고 나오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자, 요때입니다. 요때 시간 몇 시입니까? 무려 10시 9분이거든요. 이 매수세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매수세에 의한 거 제가 알고 있었고, 자, 옆에 보시면 프로그램 매도세 전환 조심하시라 10시 9분 보이시죠? 자, 슬슬 조심하세요 말씀드린 다음에 자, 주포가 빠져나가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단 한 번의 반등 없이 쭉 빠져나가는 모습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저의 대응에만 따르신다면 절대 손해 없이 자, 추가적 반등 기대하고 매수하는 그런 바보 같은 짓 안 한단 말이죠. 그죠? 제가 이런 것들 다 말씀드릴 테니까 이렇게 실시간으로 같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7625-3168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이게 비공개방이거든요. 자, 저희 구독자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 비공개방이기 때문에 여기 채널 관리 쪽에 밑에 초대 링크 있습니다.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받으셔가지고 같이 들어오셔서 같이 주식에 대해서 대응 같이 공부해보시고 수익 내시면 정말 좋으실 겁니다. 아셨죠? 자, YTN 같은 경우도 장 초반에 올려가지고 바로 밑으로 한 방에 뺐습니다. 제대로 반등 안 줬죠? 자, 조만간 한번 다시 한번 해먹으려는 그런 속셈이기 때문에 가격대 라인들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대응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